그래서 오늘 진짜 양심 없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그냥 한 판 이렇게 <laughs> 가져갈까? 자, 일단 한 판. 자, 먹다가 들고 있어. 다 가져가도 되나? <laughs> 근데 이거는 못 참겠다 진짜. 와, 진짜 미쳤다 진짜. 와, 불판아 쉬면 안 돼. 혼자 와서 이렇게 먹으면은 양심이 있는 걸까요? 없는 걸까요?
양심은 없는데,
<laughs>
네, 아, 양심은 없죠. 네.
<laughs> 아, 그러면 다음번에 올 때 그 한 명 데리고 오는데 저처럼 잘 먹는 친구.
네, 아, 네. 네, 네. 아, 더, 그, 양심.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무한리필 소고기 맛집 앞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가 제가 자주 이용하는 아주 고기가 퀄리티도 좋고 맛있는 무한리필 맛집이에요. 평상시에 무한리필 맛집 하면은 댓글에 솔직히 너 같은 사람들은 무한리필 가면 안 되지 않느냐라는 댓글을 몇 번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다들 아시다시피 저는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거든요. 약간 청개구리 성격이라서. 그래서 오늘 진짜 양심 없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대신 양심은 없게 먹되 계산은 양심 있게 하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오늘의 컨텐츠가 그거예요. 자, 그러면 얼마나 맛있는 식당일지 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볼까요? 네, 여러분 소도시 식당 내부로 들어왔고요. 들어오자마자 음식들이 굉장히 많은데 소고기, 돼지고기, 고기 종류부터 그리고 반찬에 사이드 메뉴까지 엄청 가짓수가 많고 푸짐합니다. 그러면 한번 셀프바로 가서 음식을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소고기 코너예요. 여러분, 이 마블링 넘치는 소고기가 무한 리필입니다. 이거 그냥 한 판 이렇게 <laughs> 가져갈까? 자, 일단 양심 있게 반씩만 담을게요. 자, 일단 한 판. 자, 먹다가 들고 있어. 아, 근데 진짜 고기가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무한리필이라고 말할 수 없을 만큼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다 가져가도 되나? <laughs> 근데 이거는 못 참겠다 진짜. 여러분, 여기는 치즈구이도 있어요. 구워 먹는 치즈 다들 아시죠? 요것도 있어요. 무한이니까 많이 많이 가득가득. 자, 그리고 여기 미역국이랑 육개장이랑 공깃밥까지 있거든요. 요게 다 무한 리필이에요, 여러분. 고기 먹기 전에 저는 약간 준비 운동으로 얼큰한 찌개 또 먹어줘야죠. 저는 밥은 먹지 않겠습니다. 고깃집에서 밥 먹으면 예의가 아닙니다. 자, 여러분 고기 먹었는데 또 해산물 못 참죠. 여기 또 생새우 있거든요. 새우도. 아, 제가 또 갑각류 킬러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이렇게 무한리필 셀프바에서 고기랑 반찬 그리고 사이드 메뉴까지 양껏 퍼왔고요. 여기서부터 소고기 살치살, 토시살, 부채살, 그리고 와규차돌, 갈비살, 그리고 새우, 육회, 김치랑 구워먹는 치즈, 육개장까지 여러 가지 많이 퍼왔습니다. 오늘 컨텐츠대로 양심 없게 먹고 그리고 양심 있게 계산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와, 진짜 미쳤다 진짜. 어떡해. 육즙 보이세요? 와. 아, 진짜 입에서 녹는다, 녹아. 와. 여러분 진짜 말할 필요가 없어요. 또 기름장에다가 이렇게 고추냉이 올려가지고 불판아 쉬면 안 돼. 딱 미디움 레어 정도로만 익혀가지고 이렇게 빼놔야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저 여기 굉장히 자주 오는 맛집이거든요. 가족들이랑도 친구들이랑도 자주자주 왔는데 오늘 아까 들어오면서 사장님이 나를 못 알아보셔. 여기 올 때 원래 이러고 안 오거든요. 약간 몰골이 좀 안 좋긴 한데 아예 못 알아보시네.
다음에 또 생얼로 오면 못 알아보실 것 같아요.
아, 머리까지 안 감고 와야 완벽해요. 육개장. 와. 와. 맛있어. 간 딱 좋아.
부채살은 기름기가 적어가지고 굉장히 담백한 부위인데 엄청 부드러워요.
그거 말고 조그만한 고추 먹어.
싫어, 그거 청양고추잖아. 진짜 맛있어요, 이거 육회. 다른 육회보다 굉장히 얇게 썰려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하나도 질기지 않고 그냥 입에서 살살 녹아요. 약간 샤베트 느낌? 샤르르 녹아. 토시살. 소고기는 바싹 용납할 수 없어. 지금 먹어야 돼.
<laughs> 지금 먹어야 돼.
토시살 드셔보세요. 지금 먹어야 돼요. 너무 맛있어. 아니야, 배 안 아파. 빨리 먹어봐. 맛있지?
맛있네.
그지? 맞다, 다 익었다. 이거 뭐라 했어?
저게 다 익은 거란 말이야?
다 익은 거야.
아니네.
몇 개 더 익혀?
어, 이거 두 개는 좀 익혀.
두 개 더 익혀줘?
응. 내가 구울게요, 내 거 먹어.
<laughs> 여기 와서 구우세요.
<laughs> 제가 구워 먹을게요.
니 거 니가 구우세요.
마지막까지 한 번 더 진짜.
맛있게 먹어야지.
니 거 구운 거잖아 지금.
맞아.
<laughs> 여러분, 멱다가 구운 김에 구워 먹는 치즈도 같이. 지금 딱 잘 익음.
나 되게 좋은 생각 났어. 이렇게 차돌 와규에 너무 좋은 방법이다. 짠! 와규 차돌이랑 구워 먹는 치즈랑 같이. 와, 같이 싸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없어, 접시가.
소금 갖다 달라 했더니 <laughs> 여기다가 퍼왔어.
이따 보면 다 먹었잖아. <laughs>
이번에는 갈비살. 갖고 온 거 다 먹었다. 이번에는 갈비살. 아, 역시 갈비살은 되게 식감이 쫄깃하고 쫀득쫀득해요.
옆다님 다이어트 시작하니까 요즘 좀 맛있는 거 많이 드신 것 같아요.
아, 그쵸. 진짜. 심각하잖아요. 제가 어제도 얘기했어요, 진짜.
너 365일 다이어트 한다며.
그치.
그래, 난 늘 똑같이 먹었어.
아니, 근데 내가 내년부터 할 거야 하니까 딱 1월부터 막 먹을 거 엄청 먹잖아, 지금.
기분 탓이야.
기분 탓인 건.
피디님, 눈치 좀 챙겨주세요. <laughs> 와, 무거워. 자, 여러분, 이렇게 소고기 처음에 먼저 퍼온 걸 다 먹었고 이제 소 먹었으니까 돼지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항정살.
마늘빵, 마늘빵, 마늘빵. 내가 꿀조합 알려준다. 꿀조합. 자, 여러분, 요렇게 항정살이랑 소세지 가져왔습니다. 아까 제가 꿀팁 알려드린다 했잖아요. 요거 구우면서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항정살 올리고 주변에다가 새우 올려줘야 돼. 돼지기름. 소세지를 구울 데가 없네. 아, 사장님, 저 좀 궁금한 게 있어서 뭐 여쭤보려고 그러는데요. 지금 가격이 29,900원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요게 다 무한 리필인 거잖아요. 그럼 혹시 남는 거 있으신지?
네네네네. 네, 아유, 이렇게 맛있게 많이 드시고 다음번에 한 번 더 오시면 그때 조금 더 남습니다.
네. 오, 또 궁금한 게 하나 더 있는데 요거는 정말 솔직하게 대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네네네. 네.
제가 지금 꽉꽉 채워가지고 4판 정도 꽉꽉 채워서 먹었는데 혼자 와서 요렇게 먹으면은 양심이 있는 걸까요?
네. 네네네. 네. 네.
없는 걸까요?
어, 양심은 없는데.
<laughs> 아, 양심 없는 건가요?
아, 네, 아, 양심은 없죠. 네.
<laughs> 아, 사장님, 제가 오늘 컨텐츠가 양심 없게 먹고 양심 있게 계산하고 나가는 거거든요.
네. 네네. 네. 아, 아유, 아니, 저희는 얼마든지 감사하게 계산만 잘 해주신다면 양심 없으셔도 괜찮습니다.
아, 네.
네.
아, 계산만 잘해주면 양심 없어도 괜찮다.
네. 다음번에 오실 때 한 분만 더 모시고 같이 오시면 뭐 양심 없으셔도 됩니다.
아, 그러면 다음번에 올 때 그 한 명 데리고 오는데 저처럼 잘 먹는 친구.
네. 네네. 아, 더, 그,
<laughs>
양심이 두 배로 없으신 거죠, 그러면. 전혀 농담이고요. 얼마든지 많이 드시라고 저희 준비한 거니까 정말입니다, 그거.
네. 근데 사장님, 저 되게 자주 오는데 못 알아보시더라고요.
아, 오늘은 더 예쁘게 하고 오셔가지고.
아, <laughs> 평소에는 솔직히 이러고 안 오거든요. 아, 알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응해주셔서.
맛있게 많이 드시고 나가실 때 아이스크림도 드시고 가세요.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컨텐츠가 양심 없게 먹고 양심 있게 계산하기인데 양심 없게 먹는 거는 일단 성공한 것 같습니다. 이따가 계산만 양심 있게 하고 나가겠습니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주 노릇노릇 잘 익었어요. 항정살. 와, 완전. 와, 쫀득쫀득.
항정살 너무 맛있어. 항정살도 되게 쫀득쫀득하면서 부드러워요. 자, 오늘 새우까기 담당은 피디님이십니다. 오랜만에 카메라를 한번 잡아볼까? 그때 저 카메라 잡고 댓글 장난 아니었어요. 보기 너무 불편하다는데?
와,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아, 나 지금 움직이고 있잖아. 나 되게 소질 있다고. 안녕하세요. 1일 PD 먹갱입니다.
<laughs> 뜨거워, 아, 뜨거워.
자, 지금 새우를 까고 계시는데요, 피디님께서.
그 따뜻할 때 먹어야 또 맛있어.
아, 아주 때깔이 아주 좋아요. 자, 본인은 상남자시라며 엄청 뜨거운 새우를 그냥 바로 까겠다고 까고 계시는데
많이 뜨겁네.
손이 막 떨리고 있는데요. <laughs> 안 맞는데?
자동으로 해놨을 거예요 지금.
근데 자동으로 초점이 왜 안 맞지? 나 뭐 건드렸어? 자, 여러분 이렇게 피디님 새우 까시는 거 카메라 맞춰놓고 저는 먹으러 갈게요. 감사합니다. 짠, 여러분. 새우 피디님이랑 멱다랑 까주셨어요. 맛있어. 제가 진짜 맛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을 보여드릴게요. 마늘 바게트 올려놓고, 그리고 구워 먹는 치즈, 머스타드 한번 쫙 뿌려줘요. 그리고 나서 소세지 얘 덮어주고, 그 다음에 새우 이렇게 하나 올리면 끝이에요. 우리 직원분들도 제가 하나씩 싸드릴게요. 나 하나 더. 맛있지? 약간 토스트 먹는 느낌이지? 아, 뜨거워. 여러분 이제 빨리빨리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쪽에 또 단체 손님이 오셔가지고 우리 직원분들 카메라 끄고 식사하고 갈게요. 힘들게 새우 깐 거 한 입에 털어놓기.
아, 뜨거워. 단호박이 마지막. 자, 여러분 마지막. 끝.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무한리필 전문점 소도시에서 맛있는 식사를 해보았는데요. 아까도 보셨다시피 고기 퀄리티가 무한리필 같지 않게 정말 뛰어났어요. 마블링도 굉장히 많고 신선하고, 그리고 굽자마자 육즙이랑 부드러움이 진짜 가득 넘치는 고기였고요. 그 밖에 사이드 메뉴랑 반찬들까지 굉장히 푸짐하게 잘 돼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만족했던 식사였습니다. 평상시에도 여기 굉장히 자주 오는 식당인데 아까 사장님께서 인터뷰했다시피 오늘 양심 없게 먹기 성공했고요. 이제 나갈 때 계산할 때 양심 있게 계산하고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요 아이스크림은 먹다가 퍼다 준 건데 요거 먹으면서 직원분들 식사하고 나갈 때 계산 한번 해볼게요. 요 남은 새우는 이따 직원분들 드실 때 같이 구워서 먹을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니, 저 계산할 건데 직원분들 두 분 식사하셨고요. 그리고 저는 3인분어치 3명 분량으로 계산해 주세요. 5인분 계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소도시에서 맛있게 식사했고요. 저는 직원분들 가격까지 합쳐서 5명 분량의 이용 금액을 결제하였습니다. 14만 9,500원이 나왔네요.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